자, 오늘 자유형 팔꺾기 하겠습니다. 먼저 팔을 호흡 쪽, 오른쪽부터 할게요. 자, 먼저 어, 팔 돌리기 하는 것처럼 음, 오른손을 내림과 동시에 고개를 옆으로 합니다. 면을 볼 왼쪽 면이 물에 잠기게 하시고, 그 다음 시선은 수면 위보다 오른쪽 뒤쪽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내리셨죠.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 허벅지 스치고 손바닥이 하늘을 바라보게끔 한 다음에 손바닥이 나오면 안 되고요. 손바닥 나오기 직전에 팔꿈치를 듭니다. 이렇게 팔꿈치를 들었다가 몸이 틀어서 하면 잘못된 동작이고요. 그대로 팔꿈치를 들고, 여기에서 중요한 건 저는 어깨를 들으라고 합니다. 어깨를. 어깨를 다시 손바닥이 하늘을 바라보고 수면 위로 들어 올리기 전에 팔꿈치가 먼저 나오게끔 하신 다음에 어깨를 그대로 듭니다. 이때 중요한 건 손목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 주의하시고, 그 다음 호흡을 하셨을 때 팔꿈치가 뒤로 빠졌는지, 그 다음에 내려갔는지, 손이, 손목이 꺾였는지 잘 보시고, 측면에서 봤을 때 팔꿈치가 어깨 선상 윗부분 쪽으로 들어 올리신 다음에 그대로 어깨를 한 번 더 든다 생각하시고 듭니다. 이렇게. 그래야 어깨가 들리는 동작이 나오죠. 여기에서 팔꿈치를 내리시면 안 되고요. 팔꿈치를 앞쪽으로 끌고 들어가서 엄지, 검지, 중지가 동시에 비스듬히 들어가게끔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 팔을 돌리시면 똑같습니다. 엄지손가락으로 허벅지를 일자로 물을 잡아당깁니다. 그 다음에 손바닥이 하늘을 바라보게끔 한 다음에 수면이 수면 밖으로 나오게 하지 않고 수면 근처 다 달았을 때 팔꿈치를 듭니다. 팔꿈치를 들고 여기에서 중요한 건 어깨를 들으라고 했죠. 어깨를 들었죠. 이렇게 어깨를 들었을 때 팔꿈치가 내려가지 않고 손목이 힘이 들어가지 않고, 팔꿈치를 들었을 때 손목이 어, 힘에 빠진 상태에서 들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 어깨를 한 번 더 들으라고 했죠. 어깨를 한 번 더 들고 나서 엄지, 검지, 중지가 같이 동시에 들어가게끔 비스듬히 이렇게 연습을 하겠습니다. 연습은 물 위에서나 아니면 벽을 잡고 물속에서 어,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어깨를 드는 연습. 여기서 중요한 건 어깨를 들어야 한다는 거. 안쪽으로 들고 다시 잡아당기시고 어깨를 들어서 엄지검지 중지 비스듬히. 어떤 분들 회원분들은 이렇게 집어넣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게 마시고요. 어깨를 들고 어깨를 들고 엄지검지 중지 비스듬히 이렇게 놓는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